여러분들의 계좌를 풍성하게 만들어줄 종목을 소개해드리는 슈퍼스탁 킹 시작합니다. 전정호 전문가가 준비를 해오셨는데요. 앞서서 계속 IT, IT 말씀하셨잖아요. 이 안에서 가지고 오셨을까요?
예, 맞습니다. 뭐 당연히 IT 관련된 종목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5G 관련된 종목, 그다음에 그 보안 관련된 섹터. 왜냐면은 시장 자체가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장기화되는 부분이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면 이제 좀 식상하잖아요. 하지만 분명한 거는 이런 미중 간의 무역 전쟁을 하면서 분명히 수혜를 받을 만한 쪽이 있다. 그게 바로 5G 섹터하고 그다음에 보안 관련된 부분. 이 두 가지가 만약에 믹스가 된다, 합쳐진다 그러면 더 좋을 나위 없겠죠. 그래서 오늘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은 슈프리마 HQ라는 종목입니다. 슈프리마 HQ는 시스템 보안 ODM 업체. ODM이라는 거는 주문자 생산 방식이죠. 예, 각각의 이제 발주처에서 여러 가지 사양을 요구하는 보안 관련된 시스템을 요구를 할 텐데 이 회사는 ODM 업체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앞으로도 실적적인 부분이나 성장성 부분은 분명히 좀 가시화가 될 것이다. 특히나 차트를 놓고 보면은 최근에 2월 달부터 지금 5월 달까지 거의 박스권이었죠. 대략 한 6,000원 후반대부터 해서 8,000원대까지 박스권을 그런 등락 과정을 거쳤는데 의미 있는 신호가 언제 나왔냐? 6월 5일 날 나왔습니다. 뭐 현충일 전날 나왔는데 이러한 이제 박스권 자체를 강한 장대 양봉으로 해서 돌파를 해줬죠. 여기에 대한 수급은 외국인들이 끌어올린 겁니다. 그럼 외국인들이 끌어올렸고 성장에 대한 부분이나 실적적인 부분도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. 대략적으로 그 신규 접근도 가능하시다. 신규로 접근하실 때는 1차, 2차로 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지켜보셨으면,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고, 현재가의 1차 매수, 2차 매수는 대략적으로 8,000원 라인대 오면은 2차 매수. 돌파 이후에 항상 좀 눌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 눌리는 맥점, 과거에는 저항 라인으로 작용했던 8,000원 라인대가 지금 현재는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지 라인으로 변경됐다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8,000원 정도 오면은 매수. 그래서 목표 라인 자체는 1차 목표는 11,000원, 2차 목표가는 16,000원 제시해드립니다. 단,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 꼭 지켜줘야 될 라인대가 있는 거거든요. 그 손절 라인대는 그 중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6,800원 이탈하지 않으면 끌고 간다. 어디까지? 11,000원에서 16,000원까지. 예, 그렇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이 종목 요즘 흐름이 좋아서 52주 신고가 경신하는데 더 갈 수 있다라는 관점이시네요. 슈프리마 HQ 1차 목표가 11,000원, 2차 16,000원까지 제시를 주셨고 다만 손절가 6,800원, 이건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. 참고하셔서 수익 거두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네, 막판 스포츠 전략 짧게 챙겨보겠습니다. 양시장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데요. 김 전문가님, 오후장 어떤 전략 유효할까요?
예, 그 다음 주 목요일이 선물 옵션 만기일입니다. 그래서 이제 수요일까지는 지속적인 상승장을 좀 기대해 볼 만한데요. 기존 시장에 그 낙폭과대로 떨어진 종목군들에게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제 주말 동안에 큰 악재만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평소에 관심 갖고 있던 종목들 있으시면 부분적으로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 좋은 시기일 것 같습니다.
주말 동안 혹시나 어떤 내용 나오는지는 체크를 해보셔야겠네요. 전정호 전문가님, 짧게 전략이요.
예, 그 5월 말에 그 우리나라 시장을 좀 짓눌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환율이죠. 환율에 대한 부분이 그 5월 29일 기점으로 해서 쌍봉 형태로 해서 그 하락을 하기 시작합니다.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나라 선물 시장에서도 그 선물 저점 260.20을 기준으로 해서 반등이 되기 시작하고 있는데, 앞으로 그 6월 중순까지는 G20 정상회담도 있고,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너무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시점이다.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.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조정시 매수 관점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만약에 기존에 물려 계셨던 분들은 좀 기다려서 빠져나오는 전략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, 현금이 있거나 신규로 만약에 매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강한 종목에 배팅하시는 거죠. 강한 종목에 배팅을 할 때 그 종목이 상승할 때 쫓아가는 게 아니고 조정이 나오면서 눌림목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충분히 가능하다. 그래서 오후장 전략에서도 충분히 이런 관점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예.
네, 오늘 전략까지 챙겨드렸습니다. 한시의 스톡킹 여기에서 인사드립니다. 한 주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